두 남자 토익 매니저 출근 완료!
자, 방금 저희 두남자 토익 매니저님께서 출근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오늘 제가 배워보게 될 단어는 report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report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 형태로는 보고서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로는 뭐 보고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런데 오늘 저희 엘씨에서 배워보게 될 단어는 report to somebody 아니면 report to 장소라고 해서 어디 어디로 출근을 하다의 느낌이 있습니다. Report to somebody라고 하면 누구누구에게 출근을 보고하다, report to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로 출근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예문을 하나 살펴보자면 Do you want me to report to the warehouse in Pittsburgh? 이런 예문이 있겠죠. 당신은 제가 피츠버그에 있는 warehouse로 출근하기를 원하시나요? 라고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 report, 출근하다는 뜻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근!
선생님, 선생님.
네.
오늘은 report예요.
Report인가요? 자, report는 그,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월 이십오일 정기 토익시험이었죠. 그때 report가 어, 활용이 됐는데, 뉴스하고 article을 구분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 동사가 write였기 때문에 article 답으로 고르는 문제가 나왔었고, 어, 뉴스 같은 경우가 동사 report와 함께 짝꿍으로 잘 쓰이죠. 그래서 report news가 되면 뉴스는 소식, 소식을 보고하다의 뉘앙스로 잘 쓸 수 있으니까, 어, 그 두 가지 잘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